안녕하세요.
이코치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몸이 예전 같지 않아. 운동을 해야 한다는 건 알겠는데 도대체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 오늘은 바로 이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시니어분들께 가장 좋은 운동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안전하게 시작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나이가 든다고 해서 운동을 포기할 필요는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운동이 더욱 중요해지죠. 최근 대한노인의학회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후에도 꾸준히 운동하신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건강한 삶을 십 년 이상 더 오래 누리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어떤 운동을 하느냐입니다. 젊었을 때처럼 무작정 격렬한 운동을 하시면 오히려 부상의 위험이 있어요. 시니어분들께는 시니어만의 운동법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니어분들께 가장 좋은 운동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두 집에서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운동들이니까 꼭 기억해두세요. 첫 번째, 걷기입니다. 가장 쉽고 안전한 운동이죠. 하지만 그냥 걷는 게 아니라 올바르게 걸어야 합니다. 하루 삼십 분, 주 오 일 정도가 적당해요. 처음에는 십 분부터 시작하셔서 점차 늘려가시면 됩니다. 걸을 때는 등을 곧게 펴고 어깨는 자연스럽게 내리세요. 발 뒤꿈치부터 먼저 땅에 닿게 하고 보폭은 너무 크지 않게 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아침에 가벼운 산책을 하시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지실 거예요. 제가 아는 한 어르신께서는 칠십 세부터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 걷기를 시작하셨는데요. 처음엔 십 분도 힘들어 하시더니 이제는 삼십 분씩 거뜬히 걸으세요. 혈압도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수중 운동입니다. 물의 부력 덕분에 관절의 부담이 적으면서도 전신을 골고루 사용할 수 있어요. 수영을 못하셔도 괜찮습니다. 물속에서 걷기나 간단한 체조만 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물의 저항을 이용하기 때문에 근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께 정말 좋아요. 따뜻한 물에서 하는 운동은 혈액순환도 도와주고 근육 경직도 완화시켜줍니다. 요즘은 많은 구민회관이나 복지관에서 시니어 대상 수중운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요. 혼자 하기 부담스러우시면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요가나 스트레칭입니다. 유연성과 균형 감각을 기르는 데 최고의 운동이에요. 특히 시니어 요가는 일반 요가보다 동작이 간단하고 안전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일 십 분씩이라도 목과 어깨, 허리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의자에 앉아서도 할 수 있는 동작들이 많거든요. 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리고 어깨를 위아래로 움직이고 허리를 좌우로 가볍게 비틀어주는 것만으로도 몸이 한결 가벼워지실 거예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스트레칭 할 때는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아, 당긴다 싶은 정도에서 멈추고 십오 초에서 삼십 초 정도 유지하시면 됩니다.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시고요. 네 번째, 가벼운 근력 운동입니다. 아, 저는 근육 운동은 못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시니어용 근력 운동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아령 대신 물병을 사용하거나 아예 도구 없이 자신의 몸무게를 이용하는 운동들이 대부분이거든요. 벽에 손을 대고 하는 벽 팔굽혀 펴기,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발 뒤꿈치 들기 같은 동작들을 해보세요. 하루에 열 개씩, 주 삼 회 정도만 해도 근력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근력 운동이 왜 중요한지 아시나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줄어드는데 이를 근감소증이라고 해요. 이걸 예방하려면 꾸준한 근력 운동이 필수입니다. 특히 다리 근육이 중요해요. 다리 힘이 있어야 넘어지지 않고 일상생활을 독립적으로 하실 수 있거든요. 다섯 번째, 균형 운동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부분이에요. 나이가 들면서 균형 감각이 떨어지면 낙상 위험이 높아지거든요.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분들의 사고 중 낙상이 차지하는 비율이 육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해요. 균형 운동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한 발로 서기, 발꿈치와 발끝을 일직선으로 놓고 걷기, 눈 감고 제자리 서기 같은 동작들이에요. 처음에는 벽이나 의자를 잡고 하시다가 점차 혼자서도 할 수 있도록 연습해보세요. 제가 추천하는 간단한 균형 운동 하나 알려드릴게요. 한 발로 서서 열 가지 세어보기입니다. 처음엔 삼 초도 어려우실 텐데 꾸준히 연습하시면 분명 늘어나실 거예요. 양쪽 다리 번갈아 가며 하루에 다섯 번씩만 해보세요. 이제 운동할 때 주의사항도 말씀드릴게요. 먼저 운동 전후에는 반드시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을 하세요. 몸을 천천히 깨우고 운동 후에는 천천히 진정시키는 과정이 필요해요. 두 번째, 본인의 몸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세요. 고혈압이나 당뇨, 관절염 같은 질환이 있으시면 의사와 상담 후에 운동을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무리하지 마세요. 운동 중에 가슴이 답답하거나 어지럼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시고 휴식을 취하세요. 오늘은 컨디션이 안 좋네 하시면 과감히 쉬는 것도 지혜입니다. 네 번째, 꾸준함이 가장 중요해요. 하루에 한 시간씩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보다 십오 분씩이라도 매일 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 동반자를 찾아보세요. 배우자나 친구분과 함께 하시거나 동네 운동 모임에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함께하면 재미도 있고 꾸준히 할 수 있는 동기도 생기거든요. 정리해드리면 시니어분들께 가장 좋은 운동은 걷기, 수중운동, 요가와 스트레칭, 가벼운 근력운동, 그리고 균형운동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골고루 하시되 본인의 체력과 건강 상태에 맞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운동은 단순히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자신감도 생기고 활력도 생기고 삶의 질도 높아져요. 오늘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버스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걷기, 텔레비전 보면서 간단한 스트레칭하기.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건강을 만들어낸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백세 시대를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의 어르신들께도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